넷. 푸른 언덕에 회망을 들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엉덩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이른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기타쌤 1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고고, 스윙 셔플, slow rock, slow blues, 칼립소 이 리듬 중에 칼립소 리듬을 응용을 해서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립소라는 리듬은 저번에도 몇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떤 외국 어떤 지역의 민속 리듬에서 유래된 리듬인데 흔하게 4분의 4박자에 약간 BPM이 빠른 곡 가요에 많이 들어가는 리듬이에요. 그래서 4분의 4박자 down, down up, up, down up 이렇게 돼요. 4분의 4박자 down, down up 내리는데 안 치죠. Up, down up. 이음줄이 한번 들어가면서 헛스트로크도 한번 들어가요. 손은 내리는데 안 치는 거예요. 이거를 4분의 4박이라는 한마디 프레임 안에 다 넣어줘요. 하나, 둘, 셋, 넷, 넷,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넷, 넷. 리듬 연습 스크래치 톤 만들어서 오른손 리듬 연습 먼저 하시고 왼손 코드 바꾸는 거 연습하셔도 돼요. 네, 하실 때는 가볍게 놓으시고 스냅을 많이 마찬가지로 사용을 해주세요. 스냅을 가위가위보 하듯이 가볍게 툭툭 던진다는 느낌으로 스냅, 팔도 물론 같이 움직여야겠죠. 근데 이거를 의식적으로 움직인다기보다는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오른손으로 그냥 가볍게 난 리듬 이렇게 타고 있다. 오른손으로 균일한 동작으로, 같은 동작으로 어깨에 경직 풀고 그냥 난 리듬을 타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의식을 하면서 이거는 이렇게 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맞나 하면서 의식을 하면 오히려 더 안 되는 수가 있어요.
자, 먼저 E 코드예요. E 코드 꼭 눌러주시고 1번, 2번, 3번 꼭 눌러주시고 Down, down, up, up, down, up 두 마디, 세 마디, 배낭을 네 마디, 다섯 마디, 황금빛. 그 다음에 A 코드, A 코드 잡고 꼭 누르시고 잡을 때 항상 여기 끝관절 세워서 90도로 세워서 끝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자국이 나 있죠. 여기로 눌렀다. 지문 쪽이 아니라 손가락 끝쪽으로 눌렀다는 거예요. 꼭 누르고 A 코드 태양 한 마디, 축제를 두 마디, 여는 다시 E 코드 는 한 마디, 광야를 향해서. 자, 이제 B7이에요. B7 아시죠? 1번, 2번, 3번, 4번 손가락 잘 잡아주시고 한 마디 up down up 계곡을 향해서 다시 E 코드예요. 한 마디, 두 마디, 먼 동이 뜨는 이 코드로 쭉 진행돼요. 일어나 다섯 마디까지. 에 도시에 여기서 바꿔주는 거예요. 도시의 소음에서 A 코드로 소음 두 마디, 수많은 사람 다시 E 코드 랑 한 마디 더 빌딩 숲속을 여기서 다시 B7 코드로 바꿔줘요. 코드가 몇 개 안 들어가요. 이렇게 어려운 코드도 없고 을 벗어나봐 요에서 다시 E 코드, E 메이저 코드 한 마디 치고 E7으로 바꿔주는데 E 코드에서 E7은 E 코드 모양에서 포지션에서 하나, 3번 손가락 하나만 떼주면 되죠. 이렇게 바꿔주시고 메아리 다시 A 코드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다시 E 코드 흐르는 물 찾아 그곳을 여기서 B7 코드 두 마디 치고 을 떠나요 다시 E 코드 E 메이저 코드 여기서 E7 코드 소리가 들려오는 A 두 마디 E 두 마디 흐르는 물 찾아 그곳을 B7 코드 로 두 마디 여행을 떠나요 이렇게 1절 끝나고 이렇게 1절 끝나고 뭐 솔로 나오고 그 다음에 2절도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 가요. 여기서 더 이상 새로운 코드는 안 나오고 1절에서 나왔던 코드들 계속 똑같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오늘은 쉬운 칼립소 리듬으로 여행을 떠나요를 쳐봤는데요. 항상 제가 잔소리를 하지만 오른손 스트로크 치실 때 어깨 경직 너무 되지 않게, 그리고 적당히 힘은 빠져있게, 또 하나 스냅을 사용을 하세요. 손목을 사용을 하세요. 가볍게 가위가위보 하는 느낌으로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왼손 코드는 이렇게 끝까지 안 누르고 소리 뮤트 돼가지고 소리 안 난다고 하시면 안 되고, 항상 힘을 다해서 이 나무에 이 쇠 현이 끝까지 닿아야 돼요. 정말 확실하게 100% 닿았을 때 예쁜 소리가 나요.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